아 근데 그거 인스타에 올렸던 담 넘었던 썰은 뭐냐면 누구에게나 있을 법한 학창시절 이야기예요. 어디 전혀요라는.
릴라님도 감사합니다.
담을 안 넘어봤다고 너네? 학창시절 때 담 넘어본 적이 없어? 담을 왜 넘다니? 야 너네 청춘 학원물에 담 넘는 신이 괜히 나오는 것 같아? 그래서 실제를 기반한 거예요. 안 넘어봤다고요? 그냥 당당하게 교문으로 걸어서 나갔다. 그게 더 양아치 아니냐 씨발? 유아. 어쨌든 제가 중학생 때 방학에도 학교를 나왔어야 됐어요. 지금도 그럴 수도 있어요. 방학이 예를 들어서 한 달 반이라고 치면 실질적인 방학은 한 삼, 사 주 정도예요. 한 이 주 정도 학교를 나가야 돼요. 그래서 어쨌든 방학에도 학교를 나왔었어야 됐어요. 심지어 교복 입고 나오라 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교복 입고 이제 갔었지 그때도. 근데 그때가 겨울방학이었어. 아직도 기억나. 왜냐면 눈이 있었거든. 솔직히 그거는 정규 수업이 아니어서 째도 되는 거예요. 솔직하게 얘기해서. 혼날 뿐이지. 마-, 맞긴 하잖아. 그때 하루는 친구랑 아 이거 비틀즈가 먹고 싶다. <laughs> 그 비틀즈라고 저 때는 칠백 원이었는데 지금은 모르겠네요. 근데 이제 저 중학생 때는 학교에 매점이 없었어요. 고등학생 때부터 이제 학교에 매점이 있었어요. 중학생 때 매점이 없었어요. 제 중학교가 어땠었냐면은 여기가 이렇게 정문이야. 그럼 여기가 이제 이렇게 운동장이고 여기 이렇게 길이 이렇게 쫙 있고 구령대랑 여기가 정문 그리고 여기가 후문이었어요. 그리고 이렇게는 그리고 쭉 내리막길이었어. 양쪽으로. 여기 건물 하나, 그리고 이게 여기 이렇게 건물 하나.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렇게 담으로 다 둘러싸여져 있어요. 그리고 이제 내, 마, 내리막길이라고 했잖아. 담이 이제 이렇게 높아지거든요. 양쪽으로 담이 이제 이렇게 높아져. 근데 이제 여기 건물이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는 이렇게 계단이 있었어요. 그러면은 여기 담은 훨씬 더 높겠죠? 그러고, 그러고 이제 여기 밑에 이렇게 지하가 급식실이었어요. 여기 지하가 급식실이었어. 이제 밥 먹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여기는 이제 뭐 과학실, 급식실, 강당, 음악실 막 이런 데 있는 건물이고 여기는 이제 교과 수업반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다 수업을 하고 밥을 먹으러 이렇게 일로 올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편의점이 어디 있었냐? 여기 있었어요. 여기 이렇게 길이 쫙 있거든 또. 이 담 뒤에 길 건너서 이렇게 있었겠죠? 조그만 삼거리를 끼고. 그리고 이제 친구랑 제가 이렇게 이렇게 그때도 이제 이렇게 막 있는데 아 비틀즈가 먹고 싶다 이랬어요 제가. 그때가 이제 일 교시 지나고였거든요. 그랬는데 친구가 야, 야 이 교시 짤래? 집 갈래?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는 <laughs> 저는 이제 야, 이 교시, 이 교시부터 째는 건 너무 많이 째는 거 아니야? 이랬어요. 이제 걔가 야, 씨발 짤 거면 처음부터 째야지 아깝게. 야, 그때 찔끔찔끔 뭐하러 째냐? 이러는 거예요. 근데 어, 생각해보니까 맞는 말이야. 그렇잖아요.
야, 끝에 찔끔 짤 거면 뭐하러 그런 과감한 일탈을 저질러. 일탈을 저지를 거면 쉬는 시간을 늘려야지. 아, 맞잖아요. 어, 야, 맞네. <laughs> 이제 저희 둘이서 같이 짤 친구들을 이제 모색했어. 근데 그때는 그, 그 날이 감독으로 이제 오시는 선생님들 되게 무서운 쌤들이 오시는 날이었었어요. 그리고 그때는 당연히 이렇게 막 무서운 쌤들이 와. 왜냐면은 애들이 짤 생각을 기재에 깔고 있거든. 의무 수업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무서운 쌤들이 와요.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애들한테 막 물어봤는데 애들이 아, 야, 미쳤나 미쳤나 나 안 된다 이러면서 막 절대 안 돼, 절대 안 함 막 이러는 거예요. 결국 저희 둘만 남았죠. 그래가지고 이제 둘만 남아가지고 야, 이거 그냥 우리 비틀즈를 일단 사 먹고 사 먹는데 성공하면 그대로 각자 집을 가자. <laughs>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 플랜은 일단 첫 번째 넘어야 할 벽은 우린 편의점 가서 비틀즈 사 먹기. 만약 거기서 걸린다면 비틀즈만 얻고 다시 돌아오자. <laughs> 근데 비틀즈 사 먹는 데까지 성공하고 걸리지 않았다. 그럼 집 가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저희가 이제 일 교시 끝나고 이 교시가 시작하기 전 쉬는 시간 때 저희 둘이 심지어 다른 반이었어요. 그날이 눈이 진짜 많이 온 날이어가지고 길이 다 꽝꽝 얼어 있었거든요. 저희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복도에서 만나서 일로 이제 왔어요. 여기가 이제 저희의 집결지였어요. 선생님들이 어디를 많이 보냐? 여기를 많이 보거든요. 왜냐면 이 담을 넘을 거라고 상상을 못 하시거든요. <laughs> 학교 내에서 제일 높거든요, 여기가. 근데 여기가 벽이 진짜 찐 벽돌 벽이었어요. 그래서 손으로 잡고 발로 디딜 수 있어. 그래서 저희 여기 두 명이 이렇게 빡딱 모였거든? 근데 어떤 남자애랑 마주쳤어요. 눈이 마주치고 정적이 흘렀는데 누가 봐도 얘는 쌤한테 가서 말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들어갈까 이제? 아, 그럴까? 이러고 다시 들어가는 척을 해서 걔를 흘려보냈어. 그리고 우리는 이거 시간을 다시 짜야 된다. 언제가 좋을까? 이거는 쉬는 시간에 가면 안 된다. 고발 가능성이 너무 높다. 아, 맞는 것 같다. 이래가지고 이 교시가 시작하고 다시 모였어요. 이 교시 종이 시작하는 종이 울릴 때 저는 뒷문으로 쓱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서 다시 모였어. 아까 거기서. 근데 생각보다 이 담이 너무 높은 거예요. 여기 우리 이렇게 계단이었을 거 아니야. 이렇게 계단 끝까지 내려와서 이 담을 넘자니 너무 높아요. 그래서 우린 한 이쯤에서 건너자고 타협을 봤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여기, 여기를 넘는 거는 쉬웠거든? 넘었는데 저희가 생각을 못한 게 있어요. 여기는 계단이 있지만 <laughs> 우리가 넘어갈 때 이 뒤로 이제 넘어가면 <laughs> 계단이 없거든요. 근데 여기서 시간을 오래 끌면 안 돼요. 여기 걸터 앉은 상태에서. 왜냐면 여기 창문으로 여기가 다 보여요. 그래서 여기 제일 높은 고지에 올라와서 시간을 오래 끌면 안 되겠는 거예요. 진짜 막 이런 식으로 내려오게 오다가 우리가 이제 위에서 얘기를 했어. 야! 야! 이러면서 여기가 내리막길이었잖아. 그럼 상대적으로 이쪽으로 갈수록 더 땅이 가깝단 말이죠. 그래서 야! 이거 대각선으로 내려가야 된다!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를 또 이쪽으로 슬금슬금 내려갔어. 저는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여기 차분차분 내려갈 자신이 없는 거야. 너무 무서운 거예요. 쌤한테 걸릴까봐. 그래서 그냥 여기서 뛰어내렸어요. 그리고 <laughs> 철푸덕. 이제 결국 담 넘는 걸 성공했잖아요. 너무 신나는 거야 우리가. 와, 우리가 담을 넘었어! 야, 우리가 해냈다! 이러면서 <laughs> 너무 신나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러고 있었거든? 근데 여기서 이렇게 신나할 시간이 없었어요. 우린 일단 빨리 비틀즈를 사야 됐어. 그래서 여기 딱 내려가지고 건너편에 이제 매점에 딱 들어갔죠. 매점에 딱 들어가가지고 비틀즈를 이렇게 샀어요. 그래가지고 야! 야 진짜 해냈다! 이러고 나왔는데 어? 안 잡혀. 그러면은 뭐야? 집 가야 되잖아요. 두 번째 저희의 계획. 비틀즈를 살 때까지 걸리지 않는다면 집을 가야 한다. 그래가지고 이제 집을 가려고 딱 나왔는데 여기가 이제 담이었을 거 아니야. 이렇게 학교였을 거 아니에요. 학교 건물이고 이제 편의점 이렇게 딱 나왔는데 그럼 여기에 이제 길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학교가 이렇게 있었다고 하면은 편의점이 여기 있었고 이렇게 길이 쭉 이어져 있는데 여기 지하가 이제 교직원 주차장이었어요. 근데 이쪽으로 차가 한 대 오는 거야. 제 친구는 야 씨발 튀어! 이러고 존나 튀었어요. 근데 저는 여기서 어? 이러고 이렇게 코너를 돌다가 그대로 철푸덕. <laughs> 빙판길에서 이제 이 코너를 <laughs> 돌다가 철푸덕 넘어져 아픈 건 고사하고 전 이제 이렇게 딱 넘어져 있으면서 이 창피하고 아프고 그런 게 아니야. 이제는 어, 씨발 저거 쌤인가? 야 이거 쌤이면 나 좆됐다. 손에 비틀즈 꽉 쥐고 이랬는데 쌤이 아니었어요. 어떤 아저씨였어, 모르는. 근데 제가 그 아저씨 입장에서는 교복 치마를 입고 팬티 광고를 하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땐 창피하고 뭐가 없어. 아, 쌤이 아니구나. 아, 쌤이 아니었구나. <laughs> 그리고 이제 친구랑 저랑 이제 여유롭게, 그때는 참 신기했던 게 저희 집에서 학교까지 이 점 오 킬로미터인가 그랬거든요. 그 추운 겨울에 집까지 걸어가는 게 하나도 길게 느껴지지 않았다? 결국 집에 갔어요. 비틀즈를 계속 우물우물 씹으며. 근데 저는 중학생 때 당시 혼자 살았거든요. 저는 집 가면 혼자였어요. 그리고 집에 딱 이렇게 딱 왔는데 어 씨발 학교를 짠 거 치곤 너무 <laughs> 심심하고 학교. 그래서 집에 딱 들어오자마자 거실에서 음 이러고 이제 생각을 해봤다. 불닭을 끓여 먹었어요. <laughs> 이러면서 불닭을 끓여 먹고 아 그냥 자야겠다 이러고 이제 아 이렇게 누워가지고 제 방 티비에 이제 짱구하고 있었어. 짱구 보면서 막 아 이러고 있었는데 잠들었나 어쨌다 이제 엄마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엄마가 전화 와가지고 은별아 어디야? 이러는 거예요. 저 엄마한테 솔직한 편. 어, 저 집인데요. 그러니까 엄마 은별아, 너 학교 쬐어? <laughs> 그래서 네. <laughs> 그러니까 엄마가 째고 뭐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집 와서 티비 보고 있어요. <laughs> 엄마가 그래도 안 간 게 아니라 가서 쬐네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내가 어 맞아요. 그러니까 엄마가 아유 학교를 왜 쬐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한번 해보고 싶었어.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은별아 학교를 째든 말든 네 알아서 하고 쌤한테 엄마한테 전화만 안 오게. 아 그럼 못 짠대요. 그럼 학교 열심히 나가 알았지? 티비 보고 놀다가 자. 밥 잘 챙겨 먹고. 그래서 네? 이러고 <laughs> 그러고 그냥 그날 그렇게 쉬었어. <laughs>
영상이 끝났답니다. 영상이 끝났답니다. 영상이 끝났답니다. 이거는 다음 영상이고 이건 추천 영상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